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제 포트폴리오 비중 일 위인 애플의 신상 아이폰이 출시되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아이폰 십삼이라는 이름을 달고 출시되는데 역시나 공개되자마자 혁신은 없었다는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사실 애플의 신상품이 공개될 때마다 혁신이 없다는 얘기는 매년 나왔죠. 역대급 매출을 기록했던 아이폰 십이가 공개될 때도 그랬고 매년 구월만 되면 어김없이 애플을 걱정하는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여튼 스마트폰 시장이 성숙기에 접어들면서 아이폰 매출에 미칠 듯한 성장을 기대하기 어렵지만 스마트폰 자체는 우리 삶에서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모든 것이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생필품이 된 스마트폰을 주기적으로 교체합니다. 국룰인 이 년 혹은 삼 년마다 스마트폰을 새로 구입하죠. 서대리의 경우 오래 쓰긴 했는데 아이폰 세븐을 약 오 년 정도 쓰다가 올해 초 아이폰 십이로 바꿨습니다만 확실히 오 년 넘게 쓰면 여러모로 답답한 점이 많아서 삼 년에 한 번 정도 폰을 바꿔주면 딱 적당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앱등이이자 투자자로서 애플 배당금만으로 삼 년마다 아이폰을 사려면 몇 주나 가지고 있어야 할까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습니다. 생각난 김에 바로 계산해봤는데요. 이번 아이폰 십삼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이 백사십구만 원이라고 하니 이 가격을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애플 한 주당 연간 배당금이 영 점 팔팔 달러이고 환율은 천백팔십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배당소득세 십오 퍼센트가 있으니 애플 한 주당 실제 수령하는 배당금은 대략 팔백팔십삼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아이폰 가격인 백사십구만 원을 한 주당 받을 수 있는 세후 배당금 팔백팔십삼 원으로 나누면 총 천육백팔십팔 주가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서대리는 삼 년마다 아이폰을 교체할 예정이니 여기서 삼을 나누면 됩니다. 결국 애플 주식 오백육십삼 주가 있다면 애플 배당금만으로 삼 년마다 신상 아이폰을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투자금으로 따지면 약 일억 원이 조금 안 되는 정도이죠. 그리고 아이폰 가격이 올라도 걱정이 없습니다. 배당금도 매년 증가하니깐요. 그래서 서대리의 애플 주식 일 차 목표는 삼 년마다 아이폰을 공짜로 살 수 있는 오백육십삼 주입니다. 현재 백칠십육 주 모았으니 지금까지 했던 방식으로 두 번만 더 모으면 목표 달성입니다. 사실 아이폰뿐만 아니라 맥북과 조만간 장만할 애플워치, 아이패드 등도 주기적으로 바꿔야 하는데 전부 배당금으로 충당하기에는 솔직히 무리일 것 같아 소박하게 오백육십삼 주를 일 차 목표로 세팅했습니다. 대신 저뿐만 아니라 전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저와 비슷한 처지일 테니 앞으로도 제 포트폴리오 비중 일 위는 당분간 애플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아이폰이 나오는 시즌이라 아이폰을 예로 들었지만 서대리는 이런 방식으로 주식마다 목표 수량을 정해놓습니다. 특히 숨만 쉬어도 나가는 생활비들을 투자하고 있는 주식들과 엮어줘서 해당 주식의 배당금만으로 커버할 수 있도록 종목별 목표 수량을 세팅하는데요. 주식마다 임무를 부여해주면 모아가는 동기부여도 확실히 되고 나름 재미도 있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는 시의 구절처럼 내가 주식의 목적을 정해주면 주식은 나에게로 와서 생활비가 됩니다. 예를 들어 통신비는 버라이즌, 아파트 관리비는 리얼티인컴, 신발값은 나이키, 커피값은 코카콜라, 교통비는 삼성전자우, 와이프 가방은 루이비통. 이런 식으로 주식과 생활비를 매칭해놓고 기회가 올 때마다 꾸준히 목표 수량까지 모아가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이런 방식이 쓸데없는 짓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구체적일수록 달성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이 방법은 충분히 투자에 도움된다고 생각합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은 자신의 인생 목표를 글로 기록한 적이 없지만 글로 기록한 적이 있는 오 퍼센트의 사람들 중 구십오 퍼센트가 자신의 목표를 성취한다는 말처럼 목표를 적어보고 명확하게 설정하면 중력처럼 목표로 끌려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목표 수량을 정해놓으면 주가 하락에도 더 이상 슬퍼하지 않게 됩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더 적은 돈으로 주식수를 늘려갈 수 있기 때문이죠. 단순히 좋은 기업이니까 모아가야지, 배당금을 주니까 모아가야지 라는 생각만으로 투자하면 주가 하락이나 비관론에 흔들리기도 쉽습니다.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얼만큼 더 투자해야 할지, 그리고 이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맞을지 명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대리는 종목별로 목표 수량을 정해놓고 모아갑니다. 현재 서대리가 세팅한 종목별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 년마다 아이폰 구매를 위한 애플 오백육십삼 주 모으기, 아파트 관리비를 충당하기 위한 리얼티인컴 오백육십이 주 모으기, 통신비를 위한 버라이즌 삼백이 주 모으기, 서대리의 취미인 게임 라이프를 위한 마이크로소프트 팔십 주 모으기, 신발 구매를 위한 나이키 백삼십육 주 모으기, 한 달 네 번 카페 이용을 위한 코카콜라 백사십이 주 모으기, 대중교통비를 위한 삼성전자우 육백팔십팔 주 모으기, 와이프 가방을 위한 루이비통 백육십육 주 모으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종목별 달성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직까지 목표를 달성한 종목이 없고 금액 기준 전체 달성률도 현재 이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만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직장과 부업으로 원화채굴하고 물타기 계산기를 통해 가격이 매력적인 종목부터 줍줍하면서 목표를 달성해갈 것입니다. 주가가 계속 그대로라면 삼억 원 정도 필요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주가 역시 오를 테니 열심히 원화채굴해야겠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종목별 목표 수량이 있으신가요? 있다면 댓글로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디테일한 목표 수량이 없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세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예전에 재미반 진지반으로 쌀값과 피자값을 커버하기 위한 곡물 사 대장 중 하나인 아처 데니얼스 미들랜드와 기술주보다 잘 오르는 도미노 피자 주식도 목표 세팅할까 고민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실제 생활비와 연관된 주식을 모아가면 재미와 감동을 동시에 잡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